Listen to Music이 되는 거죠, 또.
추면서 음악이 들리는 거야, 친구들. 이런 물구나무 서도 하도 물구나무를 많이 섰기 때문에 물구나무를 서도 음악이 들려요, 이제.
예. 옛날에 세빈 건 물구나무에서 밥 먹었다는 소문만 있던데.
예. 아, 소문만.
예.
아, 우유 정도는 마셨어요, 물구나무 서서.
아, <laughs> 그러자 또 거짓말하네.
에, 진짜인데.
예, 자, 첫 번째 배틀 보셨는데, 또 제가 또 어젯밤에 밤새워 준비한.
아, 밤샜어요, 또. 어쩐지. 근데
예, 자, 첫 번째.
안경이 아예 없네, 친구가.
자, 첫 번째, 알 두고 왔어요. 자, 첫 번째 4강 배틀 하이라이트
예. 하이라이트, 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클립 또 보실 차례인데 한번 보도록 할까요?
예. 일단 보죠.
예.
예, head spin. Freeze 잡고. 이 친구, 와, 이 친구 내가 인정하네. 에이스. 좋아, 다리 빼고. 잡고 빼고, 와, 안 다쳐. 효근이 나왔어. One hand pop. 그렇지. 오, 노래 맞춰. 빡. 그렇지. 아우, 너무 잘해. 참네. 저 친구 참네. 너무 잘해. 이거 센스 있어. 빡.
아,
그렇지. 여자분들이 좋아하지, 저러면. 그렇지. 그렇지. 루틴.
저희 팀 친구가 저 무브를 따라하는데 옷이 찢어졌어요, 하다가.
예. 아, 그래요?
<laughs>
동규군의 power head spin 하다가,
잡아버려. 아, <laughs> 다리 왜 쓰다듬는 거예요?
양기현 군의 에어 트릭. 좋아. 기현이,
저 기술 양경군이 우리나라에서 맨 처음 시작했죠?
거의 최초죠, 거의. 열심히, 와!
아, 멋있어.
괜찮아, 조티, 정신없는 조티.
<laughs> 좋아.
하지만 웃음이 귀여운 조티.
자, 등 근육!
등 근육 빵!
아, 빰.
체어. 저게 체어 프리즈죠? 요즘에 유행하고 있어요. 예. 느낌. 그렇지. 이런 걸 많이 해야 돼. 필이야. 인생은 필이거든.
인생은 필이에서 밥이잖아, 그러면 인생이.
예. 아, 이 밥 좋고. 와!
예, 예.
아, 우리 대포폰 씨 너무 수고해 주시네요.
예, 마지막 깔끔하게 치즈 브레이커스가 또 멋진 누르기, 느낌, 루틴으로 또, 예, 끝을 냈는데, 자, 누가 승자 될지는 또 잠시 후면은 또 알아볼 수 있고, 자, 이제 두 번째 배틀.
누르기. 느낌 루틴. 예.
어떤 팀?
오보왕이랑 누구죠?
자, 라스트 포원.
와우.
예, 둘이 또 나름대로 친한 팀들인데 또 이런 무대에서는 또 서로, 예, 아낌없이 또 실력을 보이는 되게
아, 친한 거 없지. 상희 씨랑 나랑 배틀 나가면 방송이고 뭐고 없지. 이제 그냥 들어가는 거지. 그냥 주먹 들어가는 거지. 진짜.
먹을 거 주면,
아, 그러면은 같이.
그렇죠.
예.
자, 그러면은 자, 두 번째 배틀 오버왕 대 라스트 포원의 4강전 두 번째 배틀, 자, 보실까요?
예, 일단 보셔야죠.
예.
이 친구는 지금,
아, 우리랑 동갑인 정영광. 지금 휴가 나왔어, 휴가.
아, 그쵸?
영광이 화이팅! 고! 우리 또 신적인 존재죠, 파워무브에서.
어떻게 군복무 중에 저렇게 할 수가 있어요?
예. 아, 어떻게 군대만 안 갔어도 저 친구는 세계가 아니라 우주 최강이 될 사람인데 지금 군대 가서 휴가 나와가지고, 아,
아, 네. 달에서 배틀하나요? 우주 최강하면?
예, 화성인들이랑 충분해, 내가 봤을 때는.
화성인들이랑?
아니면 막 19을 돌거든요?
네.
그러니까 드릴이 필요 없어. 19으로 땅 뚫어, 나중에. 내가 봤을 때는.
네, 다 아닌데.
에이, 뚫을 수 있어, 영광이는.
자, 라스트 원.
라스트 포원의 청자켓이 잘 어울리는 남자.
네, 저 친구도 굉장히 좋아요, 무브가.
예. 예. 깔끔하게. 누구야, 누구?
아,
노래 맞췄어. 어우.
자, 배틀을 보실 때 춤만 보지 마시고 음악이랑, 예, 같이 또 매치를 보시면은 더 재밌어요.
음악을 듣다 보면, 어우, 팔굽혀펴기 잘하네요, 우리. 라스트 포원. 그러니까 음악을 듣다 보면은 저기 뒤에 있는 니들 형이 스크래치를 넣어줘요. 그러면 스크래치에 이렇게 하다가 찌지직 하잖아요? 그거에 또 춤 동작을 맞추면은 점수가 더 높아져.
프리즈. 시간이 멈춘 듯한 또 동작이다. 아, 라스트 원 리더?
그렇지. 리더님 나오셨어. 그렇지. 그래. 와. 느끼고 있어.
네.
여기서 하나 보여줘야지. 따단.
아, 네, 지금 청구분이 지금 댄스를 보여줬어요.
청기.
자, 보여줄 차례.
깔끔하네요, 이 친구는.
아,
어우, 위험해, 위험해 보여. 잘하네요. 오버왕의 루틴이 나온 거야? 아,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. 오버왕은. 어우, 한 명이 남고 한 명 들어가고. 명훈이라는 친구죠?
팔 근육이 멋있는 친구예요.
예. 소문에 의하면 산에 올라가서 연습을 하고 온대요.
<laughs> 음악. 아, 음악을.
음악도 잘 맞추고.
요즘 친구들이 테크닉만 연습하는 게 아니고 음악에 대한 이해를. 저런 무브, 저런 거는
아무나 못해요, 저거는. 팔 근육이 적어도 한 80cm는 돼야지 가능한 프리즈. 어우!
이 친구들 또 한 팔 근육 하죠 또.
아, 이